有名。
어, 이거 내 스타일 진짜 아니다. <laughs> 아, 사쿠라모치?
昨日アイスクリーム食べた時に桜餅の話したでしょ。
아, 아, 사쿠라 떡.
そう。これは桜の葉っぱで包んで一緒に食べる。
어, 아, 요게 사쿠라 잎이네요.
全部食べる。
딱 깻잎처럼 생겼는데, 어, 한번 먹어보자, 한번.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어, 어.
今お召し上がりですか？はい、お待ちください。
食べたことないだから。 <laughs> 食べてみたいです。はいはいはい。
あ、わかりました。
아, 말씀하시는 게 요 잎도 같이 먹어도 되는데 조금 짤 수도 있으니까 요거 벗겨서 먹어도 된다는 거야.
うん、そうそう そう。
근데 나는 같이 먹어볼 거야.
そう。
나는 이쇼니 다베로 할 거야.
そう、それの方が美味しい。
알았어, 알았어.
はい。
はい、はい、じゃあはっぴゃくえん、
はい、ありがとう。
나도 이 사쿠라 모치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 어, 그 사쿠라 꽃 향이 난다.
うん。美味しいでしょ。
어, 맛있는데? 어, 오이시 됐어, 오이시. <laughs> 어, 사쿠라 모치 한번 드셔보세요. 어, 맛있다. 달달하니. 음, 달달 짭짤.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ごちそうさまです。
음. 이 기온 가는 길은 도쿄의 아사쿠사 가는 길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해요. 이 과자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다. 아, 근데 일본이 이런 거 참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먹는 거보다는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해서 사람들한테 선물로 주라고. 와, 이 포장지 보세요.
아, 예쁘다 예뻐 포장지. <laughs> 네, 이 기온 지역은 어, 화장실이 진짜 없네요. 제가 지금 화장실 좀 가고 싶은데 어, 공중 화장실이 없어요. 그리고 어딘가에 돈을 내고 들어가야지만이 어, 화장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관광하실 때에는 예, 앞뒤로 충분히 다 빼주시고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회원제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이쪽 기온 쪽에는 이런 회원들만 올 수 있는, 아마 이 골목에 있는 업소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은데 꼭 회원이 또 회원을 추천해야 되거든요. 회원이 되고 싶다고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음! 원래 이 기온에 사실 아침에 오면은 게이샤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오후라서 <laughs> 보이지 않네요. 지금도 되게 좋은데 제가 아내랑 연애할 당시 도쿄에서 데이트하고 할 때 그때 이 일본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마 일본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본 이 감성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교토에서는.
Restaurants, you know, also theaters for Geiko and Maiko. And then also
It's kind of like uh, Kyoto's Got Talent without Simon.
어, 나도 빨리 가야 돼야 되는데, 어?
People who are watching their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laughs> 한국어도 그렇고, 그지?
あれがね、芸者さんのお名前だと思う。
아, 여기가 게이샤상이라고? 음, 이름. 게이샤들의 이름이라고? 음, 뭐, 뭐, 마메, 뭐야?
豆あや
마메 아야카? 음. 여기들이 아마 게이샤들이 일하는 그런 업소들인 것 같은데 여기 가이드들이 다 같은 얘기를 하네요. 여기는 그냥 들어갈 수가 없고 백 퍼센트 회원제이다. <laughs> 어, 또 회원의 추천을 받아야만이 여기서 술도 마시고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줍니다. 근데 이 거리는 밤에 이제 게이샤들이 활동을 하잖아요. 저녁 때. 그때는 사진 촬영이 금지된 거리예요. 뭐 지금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혼식 하나 봐. 아, 예쁘다.
중국 사람들이었어. <laughs> 와. 네, 이곳은 야사카노 토입니다. 토는 탑이라는 뜻이고요. 야사카노 탑. 청수사에서 가깝죠. 여기 언덕길을 올라오셔서 구경하시다가 여기서 사진을 한 장 딱 찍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몇 년 전에 왔었지 우리?
結婚した時な気がする。結婚した年の同じ月だと思うんだよね。
한 팔 년 전, 구 년 전.
うん。きゅうねんまえだと思う。
어, 그때 여기 왔을 때 사람이 이렇게 없었는데, 아, 지금 열 배는 는 것 같아요, 관광객이. 그때 왔을 때도 참 사람 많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지금은 뭐 한 그때 열 배 정도? 이것도 기억난다, 자리.
あった。
어. 아, 사람 너무 많다, 진짜.
うん。
아, 사진들 찍느라고 정신없네, 진짜 사람들이. 여기가 니넨자카라는 곳이에요. 니넨자카. 사카미치. 어, 사카미치. 요렇게 이런 길을 말하는데, 이 계단에서 왜 니넨자카냐? 이 년이라는 뜻이에요, 니넨이. 이 계단에서 넘어지면은 이 년밖에 못 산다. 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갈 땐 되게 조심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이 계단. 이런 거를 알고 걸으시면 더 재밌죠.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laughs> 네, 이 길을 쭉 이제 따라서 가면 청수사, 교토의 하이라이트죠. 청수사가 나오고요. 아, 뭐 교토에서 여러분들 좋은 사진 찍는 거는 뭐 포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見てやれ。
와, 후리카케 하나 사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참 저기 오이가 저게 절인 게 뭐라고 저걸 저렇게, 와, 저렇게 줄 서서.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그냥 시원한 맛은 있어요. 짭짤하고 달콤하고. 네, 기온에서 청수사까지 가는 요 길, 이 언덕길로 올라가면서 청수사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모든 게 비싸지니까 기념품이라든가 간식이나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덕 밑에서 드시는 게 단 백 엔이라도 아끼실 수 있습니다. 밑에서는 삼백 엔인데 여기 오니까 사백오십 엔이네요. 네, 저희는 드디어 청수사에 도착했습니다. 교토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죠. 어, 키요미즈데라라고 해요, 일본말로. 어, 시즈오카현이랑 와카야마현, 아이치현은 너무 좋았는데, 물론 이제 오사카랑 나라랑 교토도 좋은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 힘들다.
힘들다.
아.
Vediamo la forza. Dai. Dai, su, amore. Scusa. Oi, questa ce l'ho fatta. È la prima volta che testiamo questa cosa del troncheino, quindi penso che siamo fatti per, per la forza.
Almost, almost. <laughs>
今、清水が何回、何回か rebuild してるけど、
어, 몇 번인가 다시 여기를 지었는데, 어,
今これはせんろっぴゃくさんじゅうさんねん。
천육백삼십삼 년도에 새로 지어진 건물이다. 그래도 되게 오래됐다. 그래도 지금 뭐야, 한 사오백 년 됐네. 저 종을 한번 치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이게 이제 천육백 년대에 다시 지어진 건데 그 전에 기둥으로 썼던 나무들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한 팔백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이 나무가. 와.
나도 좀 이렇게, 어? 나도 좀 쓰담쓰담 해줘. 어? <laughs> 나도 아따시 뭐. 네, 그 키요미즈 절은 오후 여섯 시까지 관람 시간이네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섯 시가 다 돼서 이제 저희도 슬슬 자, 집에 가자. 어.
가고 싶지 않아.
어.
조, 조금, 조금 더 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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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하자고.
<laughs> 어, 구경, 구경, 구경하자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하자.
알았어. 어.
구경하자.
기요미즈데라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관람 시간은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짠내 투어의 컨셉에 맞추어서 여기 우동집이 있는데 사백사십 엔이에요. 한국 돈으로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우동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물이 너무 먹고 싶어갖고 일단 프라이드 두부, 노 부부가 운영하시는 우동집인 것 같아요. 아, 국물. 제가 아까 프라이드 두부라고 했는데 이거 사실 우리말로 하면 유부죠, 유부.
Вот эта штука, ну, где мы сейчас кушали, она вообще